안녕하세요, 댈님입니다. 네, 오늘은 청년주택드림 대출 제가 작년부터 계속 기다렸거든요. 그래서 원래 2월에 언제 나오나 언제 나오나 기다리고 있었는데, 네, 드디어 4월달에 나왔어요. 조금 밀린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계속 목이 빠지게 기다렸거든요. 왜냐면 잊을만 하면 댓글이 달리고 또 잊을만 하면 뭔가 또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고 언제 나와요 막 이런 것도 물어보시고, 제가 또 이거 나오면 빨리 가지고 올게요 라고 했는데, 네, 뭐 정리도 좀 하고 이런저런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서야 가지고 오게 됐습니다. 이걸 텍스트로 좀 쭉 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블로그를 하나 개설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블로그에 정리를 해 놓을 테니까 블로그를 고정 댓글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보셔도 되고요. 아니면 지금 현재 뭐 시청을 하실 수 있다라고 하시면 제가 얘기하는 것 중에 좀 주요한 내용도 있죠. 금리라든지 이런 뭔가 좀 주요한 내용들이 있을 때 화면을 보시면 제가 뭔가 붙여놓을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시면서 좀 따라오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청년주택드림 대출 같은 경우에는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과 연계한 대출 상품인데요. 이름이 약간 바뀌었습니다. 청년주택드림 디딤돌 대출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하지만 이름이 중요하지 않아요. 내용이 중요합니다. 자, 2025년 4월 18일에 출시가 됐고요. 청년들의 내 집 마련을 위해서 낮은 금리, 그리고 좀 한도도 적당히 좀 많이, 그리고 상환 방식도 좀 다양하게 해서 여러분들이 대출을 좀 저리에 잘 활용을 해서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도록 하려는 취지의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청 자격 요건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선 청약통장 같은 경우는 만 19세부터인데 이건 청약 당첨 나이 기준이기 때문에 만 20세부터 만 39세까지입니다. 그리고 주택 소유 여부는 무주택자여야 하고요. 그리고 청약통장 같은 경우에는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가입한 이후 1년 아니면 전환 시점으로부터 1년 이상 경과를 해야 하고요. 금액도 1,000만 원 이상 납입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요건은요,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을 통해서 청약에 당첨했을 경우에 이 대출 상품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혼부부. <laughs> 네, 신혼부부도 포함을 하는데요. 연령 조건 충족을 하면 신혼부부도 이 대출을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정책 상품 같은 경우에는 나라에서 어느 정도 지원을 해주는 상품이기 때문에 조건이 있습니다. 자, 소득과 자산 기준이 있는데요. 소득 같은 경우에는 개인의 경우에는 연 7천만 원 이하인 경우, 그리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에는 합산해서 연 1억 원 이하인 경우 이 대출 상품을 이용을 할 수가 있고요. 순자산의 기준은 4억 8,800만 원 이하인 경우입니다. 소득 4분위 평균 기준인데 이 기준은 매년 변동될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대출 가입한 시점에 체크를 해보시고 또 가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시점이 또 언제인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자, 대상 주택 조건을 말씀을 드리면 우선 분양가는 6억 원 이하고요. 전용 면적은 85제곱미터 이하, 그리고 읍면 지역은 100제곱미터 이하로 여러분들이 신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상품에 관한 기사나 이런 것들을 보면 항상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아니, 뭐 청년들만 도와주냐 이런 얘기는 뭐 늘 있는 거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것보다도 아니, 이 6억 원 이하의 아파트가 과연 얼마나 있을까? 이걸로 뭐 대출을 받으라는 거냐 마는 거냐, 6억 원 이하 아파트 얼마나 있냐. 자, 그것과 관련된 데이터가 또 있더라고요. 부동산 124에서 올라온 내용인데, 시도별 그 주택드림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아파트가 어디에 많이 있는지를 데이터로 집계를 한 걸 보니까, 우선 2025년 3월까지 전국 일반 아파트 물량이 총 17만 9,400가구 정도 되고요. 그리고 이 청년주택드림 대출 신청이 가능한 요건이 분양가 6억 원 이하, 전용면적 85제곱미터 이하 아파트는 전체 물량이 52%, 그러니까 9만 3천 가구 정도 됩니다. 그리고 어느 지역이 제일 많냐면 강원도, 경남, 충남, 전북, 경북 순으로 비중이 높았고, 그리고 작년에 분양가가 되게 많이 뛰었던 지역들 있죠. 서울이나 지방 5대 광역시는 대출 가능 가구 수가 과반을 넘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뭐 세종 44%, 인천 42%, 대전 40%, 광주 35%, 부산 33%, 대구 25%, 울산 22%, 서울 1.8. 서울은 좀 사기가 이 대출을 이용하기 힘들다고 봐야 되겠죠. 이 요건에 맞는 집이 1.8%밖에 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면 좀 어려운데 쉽게 좀 풀어서 말씀을 드리면요. 전용 면적 59제곱미터, 그러니까 공급 면적으로 25평형 같은 경우에는 평당 가격 2,400만 원, 그리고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 같은 경우에는 공급 면적 34평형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그 평당 가격이 1,765만 원 이하로 공급되는 경우에 이 대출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울 1.8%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서울 안에서는 이 대출을 활용하기가 조금 힘들 것 같고, 경기권으로는 좀 나오셔야 돼요. 그래서 서울을 제외한 다른 지역은 좀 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 대출을 이용하고 싶으시면 내가 분양받으려고 하는 아파트 지역 정도는 여러분들이 참고를 하셔서, 특히 수도권에 거주하고 계시는 분들은 서울은 찾으면 다행인 거고, 좀 경기도권으로 좀 나가야 이 대출을 이용할 수 있는 요건에 맞는 아파트들을 좀 선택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출 금리 한도 되게 중요하죠. 우선 대출 한도는 최대 3억 원까지 가능하고 신혼부부는 4억 원까지 가능합니다. 조건이 있는데요. DTI, 소득 대비 내가 이 대출을 냈을 때 얼마나 갚을 수 있는지 이걸 보는 게 DTI인데 60% 이내.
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집값 대비 대출 비율, 그러니까 집값에서 몇 퍼센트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이걸 LTV라고 하는데 70% 이내로 가능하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 나 머리털 나고 집 처음 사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80% 이내까지 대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요즘 대출 규제 얘기를 좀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DSR이란 게 있어요. 근데 DSR이 DTI보다 더 강하게 대출 한도를 결정을 하는 소득 계산법이기 때문에 어쨌든 DSR인 R이 아닌 DTI인 것만으로도 우리는 감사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정책대출은 어차피 무주택 서민을 대상으로 한 대출이다 보니까 DSR보다는 DTI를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분양을 받다 보면 뭐 중도금 대출도 있고 기금 대출도 있고 뭐 주택건설자금 대출 같은 여러 가지 대출을 만나게 되고 이용을 하게 되는데, 이 대출들 같은 경우에는 디딤돌 이 청년드림 대출도 그렇지만 이 모든 대출의 합은 주택가격을 넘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내가 6억 원의 집을 지금 만약에 분양을 받았다라고 하면 대출 금액은 당연히 <laughs> 6억 원은 넘길 수가 없고 아마 그 적정 비율 안으로 여러분들이 대출을 활용을 해서 이용을 하셔야 될 거예요. 100% 대출은 우리나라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이런 점을 참고를 해서 대출을 현재 만약에 쓰고 있는 게 있으면 대출 더 받아가지고 추가하면 되겠다가 아니라 이걸 앞에 걸 갚고 이 대출을 바꿔줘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대출을 받으면서 좀 상담을 원활하게 하셔야 되는데 자금 조달이 어쨌든 중요하다 보니까 이거를 계산을 잘못하면 굉장히 큰 구멍이 생깁니다. 돈이 몇 천씩 모자라는 경우도 생길 수 있어서 여러분들이 대출을 처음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대출을 항상 물어보시고 또 전환을 어떻게 해야 되고 그럼 자금을 조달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는 최대한 좀 은행에서 상담을 잘 받아보시고 잘 조율을 하셔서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디딤돌 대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이런 정책 대출 같은 경우에는요, 기존의 중도금 대출이나 다른 대출을 다 받았었어도 마지막에 집을 다 짓고 나면은 이 대출을 뭉쳐서 디딤돌 대출을 한번 바꿔줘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이 자세하게 나와 있진 않은데 아마 정책 대출이 결을 같이 한다면 아마 이것도 그렇게 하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자세한 내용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받으신 시점을 좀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기준금리 되게 중요합니다. 이 대출 몇 퍼센트 이용을 할 수 있어요. 우선 최저금리 2.4%로 제시가 되어 있는데 이 2.4%는 소득 2천만 원 이하인 경우, 그리고 10년 만기 상품을 했을 때 기간을 짧게 가져갔을 때 2.4%지 최고 긴 건 소득이 1억 원 이하이고 30년 만기 대출을 받았을 때는 4.15%까지도 나옵니다. 그래서 내 소득 구간과 내가 대출 만기를 몇 년으로 설정할지에 따라서 몇 퍼센트를 받아갈 수 있는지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한데, 지금 대출 같은 경우에는요, 지금 4%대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3% 중후반으로 나오기도 하는데 그건 최저금리고, 사람마다 약간 다른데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에는 신용도가 중요하긴 하지만 그렇게 막 크게 이자에 막 많은 영향을 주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신용대출만큼 갭이 크진 않는데 어쨌든 본인 상황에 따라서 이자율이 최저 구간에서 쭉쭉쭉쭉 더 올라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아마 현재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은 아마 잘 나오면 3%대 후반, 보통 한 4.1% 이 정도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게 소득이 좀 크면 은행 대출보다는 조금 싸게 쓸 수 있는 수준? 되게 큰 메리트라고 느끼기는 조금 애매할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올라가는 거나 금리 고정이나 여러 가지 다양한 그냥 변수들을 고려하고 대출 비율이나 이런 것들을 고려했을 때 어쨌든 이 상품이 조금 더 유리한 거는 맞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요즘 대출을 워낙 안 해주는 분위기다 보니까. 자, 그래서 이자 관련해서는 비슷한 것 같아도 어쨌든 이게 더 유리하다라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이 주택이 내가 대출을 받는 이 주택이 지방에 있는 경우에는 금리 0.2% 깎아줍니다. 자, 그리고 내가 대출 금리를 변동금리 하느냐 고정금리 하느냐에 따라서 또 금리가 조금 더 붙어요. 그래서 5년 단위 변동금리로 하는 경우에는 이 금리에서 0.1%가 더 붙고 10년 고정형으로 가겠다라고 하면 0.2%, 전기간 나 이 금리로 쓸래요 라고 하면 0.3%가 더 붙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선택하는 기준은 지금이 금리가 제일 저점인 것 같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전기간 고정금리를 쓰는 게 조금 나을 수도 있고, 만약에 언젠가 떨어지겠지, 5년 뒤에 떨어지겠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5년 변동금리로 선택을 하시는 게 낫겠죠. 그리고 나 이도저도 아닌 중간으로 갈래 하면 10년 고정금리로 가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점 참고를 하시고, 자, 그래서 예를 들어 30년 만기 소득 4천만 원 이하인 경우 5년 변동을 하시면 3.2% 대출 금리, 그리고 10년 고정하면 3.4%, 그리고 고정금리로 하면 3.4%로 대출금리를 이용할 수 있는데요. 만약 2억을 대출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원금을 포함하지 않은 이자 금액만 봤을 때는 월 53만 원, 55만 원, 57만 원 이렇게 약 2만 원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금까지 더한다면 한 80에서 90 사이 정도, 한 80, 한 4만, 5만 원 정도 원리금 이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원리금으로 했을 때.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출 기간은 10년에서 40년까지 있는데 40년은 소득 4천만 원 이하인 경우만 40년 만기를 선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40년 만기를 선택하면 30년 만기에서 또 0.1% 추가가 됩니다. 저 40년 만기가 좋은 점, 이게 필요한 경우는 만기를 길게 선택을 하면 어쨌든 월 상환 금액이 줄어들죠. 어쨌든 기간을 30년 나눠낼 거 40년에 나눠내니까 10년을 더 기간을 두는 거니까 좀 월 생활비가 좀 빠듯하신 분들 조금 더 길게 가져가시는 게 낫죠. 그래서 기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40년 동안 대출 갚아요라고 하시는데 생각보다 여러분 대출을 40년 끝까지 가지고 가시는 분이 없어요. 왜냐? 이사를 가기 때문에. 그래서 현재 시점에 그냥 자금을 잘 조절하기 위해서 이렇게 그냥 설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돈의 가치가 뭐 앞으로 갈수록 현재 시점보다는 나중에 떨어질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대출을 오히려 길게 가져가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다. 그러니까 현재 시점에 조금 갖고 나중에 돈의 가치가 떨어졌을 때는 더 유리한 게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여러분들의 월 생활비와 앞으로 이 돈의 가치에 대해서 고민을 하신다면 조금 더 길게 가져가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중간에 상환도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하실 수 있고 여윳돈 있으면 일찍 일찍 갚으실 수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생애 주기에 따라서 우대금리 혜택이 있는데요. 우선 결혼을 하면 또 0.1% 깎아줍니다. 그리고 첫 출산을 하면 0.5%를 까주고 추가 출산 둘째, 셋째 자녀를 낳는 경우에는 0.2%를 까줍니다. 그래서 이 우대금리를 최대한 합하면 마이너스 1%까지 깎아줘요. 그러니까 결혼하고 첫애 낳고 그리고 둘째 낳고 그러면 0.8%죠. 한 더 3명 낳아야 되나? <laughs> 3명 낳으면 1%가 되나? <laughs> 어쨌든 1%까지 여러분들이 적용을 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최저금리는 1.5%. 그러니까 아무리 만약에 예를 들어 2.4%인 사람이 막 엄청 깎아가지고 금리를 1.4%까지 깎아도 최저금리는 1.5%로 딱 고정이 되어 있다라는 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디딤돌 대출 받을 때 유의사항이 있는데요. 실거주 의무가 있습니다. 대출을 받은 날로부터 1개월 이내에 대출받은 주택에 전입을 하고 2년 이상 살아야 됩니다. 이를 어길 시에는 대출금 바로 상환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주택도 1주택을 유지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무주택 서민을 위한 대출이에요, 여러분. 뭐 투자나 여러분들이 그냥 잠시 금리를 싸게 잘 융통을 해서 쓰라는 취지가 아니기 때문에 대출 중에는 1주택을 유지를 해야 하고요. 만약에 대출을 받은 이후에 다른 주택을 취득한 게 확인이 되면 6개월 이내 주택을 추가 주택, 새로 산 주택을 처분한다거나 만약에 처분을 하지 않는다면 대출금을 바로 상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거주 2년 이상 해야 되고 그리고 1주택 유지 의무 있다는 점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무주택 요건 어디까지가 무주택 요건에 이 이제 뭐라 그래야 되지? 무주택을 해야 되나요? 무주택 요건은 내 가족 어디까지가 이제 세대주랑 세대원 이런 것들을 체크를 하잖아요. 자, 우선 세대주 및 세대원 전원, 배우자, 본인, 본인과 배우자, 배우자의 부모님, 자녀 다 포함됩니다. 그래서 세대주, 세대원 전원, 본인, 배우자, 그리고 본인의 부모, 그리고 배우자의 부모님, 그리고 자녀까지 다 포함이 됩니다. 그리고 배우자와 자녀가 주말부부다, 주소가 분리되어 있다. 그래도 무주택 요건은 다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다 포함이 되기 때문에. 자, 그리고 세대주로 인정되는 사람의 민법상, 세대주로 인정되는 사람의 민법상 미성년인 형제. 근데 동생이 아직 학생이야. 자, 형제 자매도 다 포함이 되고, 그리고 세대주 본인과 동생이 아직 미성년자인 경우에도 포함이 됩니다. 세대주가 미성년자여도 어쨌든 다 포함이 되고, 그리고 공동담보 제공자까지도 무주택 확인에 포함이 되니까 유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다 무주택이어야 돼요. 무주택. 나, 배우자, 우리 부모님, 배우자 부모님, 우리 애까지, 뭐 형제 자매까지 같이 살고 있다면 다 무주택 요건에 충족을 하셔야 됩니다. 자, 대출받은 이후에 추가로 주택을 사도 되나요? 이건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6개월 이내에 추가로 구입한 주택을 처분하지 않으면 대출금은 회수하셔야 됩니다. 상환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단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 상속. 갑자기 또 돌아가셔가지고 제가 집을 하나 상속받게 됐어요. 그럼 일시적 2주택이 되는 거죠. 자, 이런 건 예외로 둡니다. 자, 그리고 결혼. 그리고 결혼하는 경우에도 일정 기간 안에 처분을 하면 됩니다. 전세 사기. 그러니까 상속, 결혼, 전세 사기 등 이런 예외상, 내가 예상치 못한, 구입이 아니라 내 의지를 가지고 구입한 게 아니라 예상치 못한 상황에서 이렇게 2주택이 되는 경우에는 정해진 기간 안에 처분을 하면 대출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뭐 1년 안에, 2년 안에 처분 조건 이런 게 붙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청년주택드림 디딤돌 대출 신청 방법은 우선 대출 상담이나 신청은 주택도시보증공사로 전화를 하시거나 아니면 수탁은행이 있습니다. 우리은행, 신한은행, 국민은행, 농협, 하나은행 총 5곳에 가셔가지고 신청을 하시면 되는데, 이곳들 또한 어쨌든 또 수탁은행이란 건요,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여기서 좀 대출 좀 받아가지고 진행을 시켜주세요. 서류 접수해주세요. 이런 거기 때문에 이분들도 아직까지 잘 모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보여드린 이런 영상 어느 정도 좀 숙지를 하고 가시면 여러분들이 좀 내용을 이해하거나 상담을 하는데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해가 안 되면 좀 한 번 더 돌려보고 두 번 더 돌려보고 몇 번 보다 보면 금방 좀 이해가 되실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참고를 하시고, 그리고 자산 같은 경우에는 자산 요건이 약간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자산심사 문의 및 상담은 자산심사 전용 상담센터에 전화하셔가지고 또 궁금한 점 문의하시면 또 이야기를 해주실 거예요. 저한테 물어보셔도 저도 몰라요. <laughs> 그래서 이쪽에 전화해서 물어보시는 게 제일 빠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신청하기 전에 체크하셔야 될 사항, 청약통장 가입일, 전환일 체크를 하셔야 되고 납입금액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무주택 상태 모두 다 가족 모두가 다 무주택 상태인지 체크를 하셔야 되고 소득이나 자산 요건도 충족하는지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가린 아파트도 이 요건에 맞는지 체크를 하셔야 되고, 그리고 청년주택드림 청약통장으로 당첨이 된 이후에 대출 가능 여부도 꼼꼼히 한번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자, 그리고 현재 시점의 최신금리 그리고 요건은 국토교통부 공시자료를 통해서 확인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아니면 이 상품을 취급하는 주택도시기금, 주택도시보증공사, 주택도시보증공사에 들어가면 이 상품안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주택도시보증공사에 가셔가지고 이 상품안을 조금 더 꼼꼼히 체크를 해보시고 또 문의해보시고 확인을 해보시면 대출 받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책대출 같은 경우에는 대출 난이도 중에 좀 상에 해당합니다. 왜냐하면 요건도 너무 많고 그리고 이게 얄짤이 없어요. 0.1% 넘기면 안 돼요. 그냥 이게 뭐 0.1% 좀 봐주시면 안 돼요. 뭐 금액이라든지 뭐 연소득이라든지 면적이라든지 이런 거 뭐 살짝 넘겼는데 안 되나요? 안 됩니다, 여러분. 85.1 안 돼요. <laughs> 그래서 딱 전산상 정해진 수치가 있기 때문에 이걸 넘기면 그냥 아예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정책대출이 좀 받기가 어려운 상품이긴 하지만 어쨌든 금리나 뭐 여러 가지 혜택들이 있죠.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도 좀 더 많이 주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뭐 DTI 이런 것들도 최소한으로 보고, 그리고 대출 고정 기간도 좀 길게 가져갈 수 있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 보니까 정책 대출을 우선적으로 받으려고 하고, 또 어렵지만 이것부터 대출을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이게 안 되더라도 이게 아니어도 대출을 받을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뭐 일반 은행 상품들도 있고 이율이 좀 높긴 하지만 뭐 주택도시보증공사 이런 대출 상품을 이용하는 방법도 있고, 어쨌든 대출이 아예 불가능한 건 아니니까 여러분 이 점 참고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또 대출을 잘 받아서 내 집 마련에 한 걸음 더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의 내용 여기까지고요. 제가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텍스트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블로그로 한번 보시고, 또 궁금한 내용 또 여러분 저에게 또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또 확인을 하고 아는 것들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지는 못해요, 여러분. 이것도 내용들이 워낙 많아가지고, 그리고 각각 담당 기관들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한번 문의를 해보시고, 또 새로운 내용 알게 된 내용이나 여러분들이 아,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이런 경험도 있었습니다, 아, 이거는 영상에서 얘기하신 것보다는 이런 내용이 맞는 것 같네요 라는 내용도 달아주시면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수요일 저녁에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